안녕하십니까. 베리타스 수학학원 고등부 강사 이화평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잠실고등학교 2학기 중간고사 킬러 문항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간고사는 킬러 문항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문제가 평이하고 유형적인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약간 변별력이 있을 만한 살짝 신선한 문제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13번과 18번인데 13번 문제 봅시다. 뭐 간단히 풀리거든요. Fx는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고 gx가 이렇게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지금 이러한 극한의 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우리 보고 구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는 x는 a에서 fx가 무조건 불연속이라는 거예요. 불연속이라는 겁니다. 불연속이기 때문에 자, 어차피 얘의 값이 존재를 할 텐데 좌극한 우극한에서 이 친구는 값이 다를 겁니다. 좌우극한 값이 다를 거예요. 불연속이지만 특별히 좌우극한이 다름이라고 하는 거죠. 불연속보다는 좌우극한 다름이 좀 더 맞는, 그죠? 표현일 것 같은데 디테일한. 여기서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GA가 0이면 되겠죠. 그렇죠? GA가 0이겠죠. 이렇게 만들어줘야지만이 이 다른 값들끼리, 그렇죠? 0에 의해서 상쇄가 되면서 값이 존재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를 만족하는 GA는 0을 만족하는 A의 값은 0과 0 여기다 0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1일 때도 0이죠. 그리고 3 이렇게 3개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18번 문항을 볼게요. 자, 18번 문항은 잠실고등학교 시험 범위가 미분법까지였는데 18번 문항을 풀려면은 약간의 선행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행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미분 가능성 문제지만 선행이 필요한 문제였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18번 문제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일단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1부터 봤을 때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여기를 이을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를 이을 겁니다. 자, 그런데 미분이 가능하게 이어야 된대요. 미분이 가능하게 이어야 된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겠죠. 그렇죠? 매끄러운 곡선을 이어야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1차 함수를, 자, 일단 여기 1차 함수를 곧 3차 함수를 그려볼 거예요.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근데 얘가 0이고 0이기 때문에 여기서 극대와 극소를 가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이렇게 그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실은 극대와 극소가 변곡점에 의한 대칭이어야 되기 때문에 정확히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볼 수가 있겠죠. 맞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당연히 뭘 알 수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 봤을 때 뭘 알아야 되냐면 당연히 미분 가능이기 때문에 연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G 마이너스 1이 2고요. G 1은 마이너스 2입니다. G prime 마이너스 1이 0이고 G prime 1이 0이라는 얘기죠. 그에 의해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기역을 볼게요. 기역. G prime X가 일단 0이니까 최고차항에서 1인 얘를 미분을 합니다. 우리 미분을 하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3이 되죠. 도함수는. 그 다음에 지금 이 조건에 의해서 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를 갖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2분의 1을 넣으면 4분의 9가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4분의 9가 나오겠죠. 맞죠? 그래서 기역은 틀리게 된다. 니은이 가장 우리가 선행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요소인데 볼게요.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게 뭐가 있냐면은 지금 x가 지금 이 말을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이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은 자, 이런 얘기예요. 지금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x, x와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이 얘기는 이 점과 이 점의 평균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평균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뭘 알 수가 있냐면은 x가 지금 이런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내 얘를 그냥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이럴 때는 x, 자, 이럴 때는 일단은 우리 뭐부터 보냐면은 f prime x는 어디와 어디 사이냐면은 여기다가 0을 넣은 값이 그냥 우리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여기에서 gx가 g prime x라고 해야겠네요. G prime x는 일단은 여기다가 0을 넣었을 때가 제일 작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어떻게 되냐? 지금 마이너스 3, 0을 넣으면 마이너스 3, 3일 때 제일 작고, 그 다음에 제일 클 때가 여기서 0일 때죠. 그렇죠? 근데 우리 열린 구간으로 표시했으니까 0을 포함하진 않겠고요. 그렇죠? 사실은 g prime x에서 이게 0, 이거는 사실 포함을 하긴 하죠. 그렇죠? g prime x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우리 평균 변화율은 여기 있는 이 x가 지금 이런 상태일 때 어떻게 되냐면요. 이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f prime c가 당연히 여기도 존재를 하겠다. 그렇죠? 이 구간에서 존재를 하겠다. 그런데 아니 그 g prime c가 존재를 하겠다는 얘기죠. G prime c가 존재를 하겠다. 그런데 그 g prime c도 역시 이 범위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이 평균 변화율이 이 범위에 속한다는 걸 알고 있겠지만 특별히 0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3은 제외져서 이 범위에서는 지금 이 말은 맞는 얘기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 말은 맞다. 그렇죠? 다시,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과 G'C가 같은 G'C가 있다. 걔도 이렇게 됐다. 이거 여기 C라고 바꿔도 되는 거예요. 여기 C라고 바꿔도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으니까 단 0이 아니니까 이걸 빼서 맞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x가 지금 1보다 크거나 x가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이럴 때는 우리 어떻게 되냐면은 F 뭐 평균 변화율이 이럴 때는 평균 변화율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0보다는 작게 됩니다. 이때가 마이너스 2고요. 점점 커질 때마다 x 마이너스 커질 때마다 자꾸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역시 이 범위 또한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 맞는 말이다. 그렇죠? 전 구간에서 맞는 말이다. 자, 마지막 디귿 봅시다. 디귿은 지금 이거 쓸게요. F prime 2 G이고 더하기 F2 G prime 2가 마이너스 18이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G2라고 하는 거는, 그치? 지금 근데 F prime이 이런 식으로 있죠, 그렇죠? 그러면은 자, 우리 보세요. 자, fx가 지금 이런 상태죠. F prime 2는 여러분들 뭘까요? 얘가 0이 됩니다. 얘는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2에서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0이죠. 얘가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맞죠? 그 상태에서 우리는 F2 G, G prime인데 F2는 우리 역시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거 되게 쉽게 나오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F2는 지금 현재 뭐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그 1이 되고요. 그렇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군요. 그렇죠? 마이너스 2. 맞죠? 여기서 그 다음에 G prime 2가 G prime 2는 여기다가 G prime 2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여기다 2를 넣어주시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G prime 2는 여기다 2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랬을 때 얘는 9가 되겠죠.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18이 맞다는 거니까 맞다는 얘기죠. 그래서 디귿을 풀려면은 사실은 극대극소를 배운 상태에서 삼차함수를 비교적 정확히 그려주는 게 문제 푸는데 도움은 되겠습니다. 되겠죠? 니은 과정, 그치? 평균값 정리까지 아셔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험 범위에서 상당히 많이 벗어난 문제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물론 시험 범위 안으로도 풀 수가 있겠지요. 하지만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기말고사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우리 잠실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